마인드 컨트롤. 아니, 생각보다 너무 많아가지고.
안녕하세요. 제천시청 스타팅 감독 이태우입니다. 오늘 짧게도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서 영광이고, 오늘 어, 엘리트와 마스터즈분들의 오늘 좀 약간 좀 강압의 장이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제천시청 마라톤 선수 이문걸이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어, 제천시청 정기혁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제천시청 김수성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제천시청 이한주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제천시청 신한슬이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어, 저 아까 말씀드렸듯이 송년회 축하 영상을 찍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이렇게 진짜 빠르게 만나 뵐 줄 몰랐고 되게 와서 되게 반갑고 영광입니다. 저는 최경선이라고 합니다. 선생님들 자세 많이 잡아주셔야 될 것 같은데 일을 안 해요, 선생님들이. <laughs> 치면 반대로 이제 반대로 바깥에서 안으로, 바깥에서 안으로.
조금 구독 안 됩니다.
구독 안 해도 돼요.
네.
저는 홍보 안 하거든요. 화이팅!